오, 두피.
찍을게요. 여기 보고 인사 한 번만 해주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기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직접 잘라볼래요?
<laughs> 어떡해. 제가 잘라도 될까요?
네.
4년.
거기.
느낌 이상해.
잠깐만, 여기서 멈춰봐. 유튜브 각. <laughs> 이제 진짜로 찍어봅시다. <laughs> 왜 한숨 쉬어? <laughs> 자를게요. 됐어.
와, 차이 봐봐. <laughs>
길이 한 요 정도 생각하면 될 거예요.
네.
하고 싶은 걸 하면 돼요.
근데 그 두피의 따끔거림을 느껴보고 싶긴 했어요.
<laughs> 그게 뭐야?
<laughs> 탈색하면은 두피 막 아프다고.
맞아요. 탈색할 때보다 탈색하고 나서 염색 세게 풀릴 때가 더 아파요.
아, 진짜요? <laughs> 아니, 제가 꼬리뼈를 넘었었거든요, 머리카락이.
네.
네, 그래서 가장 불편했던 게 이제 화장실을 갈 때 머리를 앞으로 <laughs> 내리고서 가야 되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아니면은 자꾸 스쳐가지고
아, 아. <laughs>
사람들이 머리 길면 안 불편해? 하죠. 딱히 불편한 게 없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느꼈어요. 아, 이게 불편하구나.
제일 불편한 게 화장실 갈 때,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손 씻을 때.
손 씻을 때,
자꾸 세면대에 머리카락이 빠져가지고
밥 먹을 때 이럴 때는 오히려 길면은 덜 불편하나?
그냥 항상 묶으니까 밥 먹을 때는.
오히려 애매한 사람들이 밥 먹을 때 좀 불편하겠다.
네.
또 화장실 갈 때 말고 불편할 때 있어요?
화장실이 너무 임팩트가 커서. <laughs>
<laughs> 제 생각에는 불편한 줄 항상 길었어가지고 불편한 줄 모르고 살다가 짧아지니까 이제 아, 그게 불편한 거였구나 라는 걸 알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는 당연히 생각했던 건데 머리 짧게 자르고 나니까 되게 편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거 머리 말릴 때 그 샴푸 한 5번 펌프해야 된다는 거?
그 샤워 같은 거 하면은 물 빠지는데 수채구멍 거기에.
맞아요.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봐라.
혹시 뒤에 일장가요?
뒤에 살짝 이렇게 둥그러져 있어요.
좋아요.
뭐야, 원하는 거 없다면서. <laughs> 원하는 거 있으면 빨리 얘기해요. 나보고 알아서 자르라며.
단발하면서 제일 걱정했던 게 이제 애들이 너 애봉이 닮았다고.
<laughs>
<laughs> 너 머리 짧으면은 애봉이랑 똑같을 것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절교해. 머리채를 잡아야지. <laughs>
혹시 말하는 오렌지, 그 어노잉 오렌지 아세요?
아, 알아요.
응.
그것도 들었어요?
걔도 그 눈이랑 입만 있는 애.
저는 애봉이 한 표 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응했어요?
어떤 거요?
머리 길이?
방금 자른 거.
아, 근데 저 마음에 들어요.
이 길이?
막 이뻐서 마음에 든다기보단 잘랐다는 만족감?
제가
네?
뭐야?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음.
이거 안에 넣어요.
아니, 좀 스며들면은 여기 스며들까봐 넣지 말라고 하더라고.
우와. 이게 하나 핸드폰 한 번만.
와, 대박.
응? 뭐 이렇게 처음 보네.
와,
오.
진짜 대박이다.
이직 축하드립니다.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진짜 대박이다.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요.
유경쌤도 있어요. 감사해요.
이거 태균이 이제 우리 팀 아닌데? 빼버릴까?
또 데리고 가신다 하셔서.
<laughs> 맞아요. 밑에 있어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대박. 주문 제작한 거예요?
네.
우와. 감동이야.
아니, 시트를 뭐로 할까 하다가 그 안에 케이크 시트를
시트?
응, 케이크 시트.
뭐로 할까 하다가
아, 그걸 시트라 그래?
네. 빵을 시트라고 하죠.
유경쌤이랑 그 운전 연습하신 거에서 기우쌤이 오레오 드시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안에 오레오 했어요.
아, 이런 섬세함.
와, 대박. 진짜.
역시 무대 장치를 디자인하는 사람은 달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무대 디자인 아세요?
네, 무대 만들고 있어요.
와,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제가 핑크 앞치마구나. 뭘 좀 안 해.
그 수현 선배 건데.
남자는 핑크.
귀엽네.
핑크는 남자는 핑크지.
그
남자는 핑크.
와이셔츠도 핑크. 선배님 머리도 핑크.
그거 내가 입어야 되는데.
신발도 핑크. 선배님.
아니, 의도한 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됐어요.
너 깔맞춤 했냐?
선배님 그 두피의 따가움을 느끼고 싶으시대.
진짜로?
응.
왜 느끼고 싶어요?
한 번도 전체 탈색 해본 적 없어요.
아,
그래서 두피에 달 일이 없었거든요. 옛날에 시크릿 투톤 하고 다니고 했는데
어, 오늘 느끼실 거예요. 아, 왜 내가 느껴보고 싶다고 했을까?
힘드시죠?
대단한다. 힘들지 힘든데 선생님 바라보고 하는 거.
맞아, 군대는 갈 게 못 돼.
가보셨나봐요.
정신 뭐야?
<laughs> 어떻게 알아요? 저 몇 살인지 아세요 혹시?
20대 중반 되지 않았을까요?
안 돼. 고현님보다 어려요.
진짜요?
네. 너무 놀라운데? 제가 그렇게 사갔나요?
<laughs> 아니, 작은 게 아니라
저 20 중반인 줄 알았어요.
어떤 일 하세요?
저 지금 뮤지컬과 재학 중이에요.
아, 진짜요? 뮤지컬과?
네.
재밌어요? 할 땐 엄청 스트레스 받죠.
할 때는 제 죽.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왜 알죠?
네?
왜 알죠, 지안이?
좀 잘 모르겠는데 너무 행복해가지고 일하는 게. 근데 왜 소아암 환자들한테 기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20살 땐가? 19땐가 이제 아니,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 어떤 동영상을 봤는데
네.
응,
어떤 여자 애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애기가 머리를 기부를 한대요. 그랬더니 거기 그 찍는 다른 분들이 아깝지 않냐 그런 식으로 물어봤었는데 그 애기가 아깝지 않다.
응,
머리는 또 기르면 되지 않냐.
응.
아픈 사람들 도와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뭔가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인 거예요.
음, 진짜요?
진짜 저 어린 친구도 누군가를 위해서 이렇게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나는 어른이 돼가지고 그거 하나 못한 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해가지고 그래 뭐
응, 응, 음. 어린 다시 잘하니까.
그리고 뭐 착한 일 하면은 언젠가는 돌아온다고 하잖아요. 꼭 내가 아니어도 내 자식이 될 수도 있고 후손이 될 수도 있고.
맞아.
그쵸.
좋다, 취지가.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요. 누군가한테 계속 도움되는 삶을 살고 싶어서 그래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 영상 봤던 것 같아.
A few moments later.
이 정도로 해서 애쉬 베이지 느낌 색을 넣어드릴게요. 근데 오늘 좀 진하게 들어가요.
네.
시간 지나면 다시 밝아질 거고, 밝아지면서 이제 노란기도 좀 올라올 텐데 그때 노란기를 좀 잡을 수 있는 제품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샵에는 제가 아직 입점을 안 시켜놔가지고
음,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진하면은 그럼 어느 정도 진할까요?
아까 봤던 차트에서 맨 밑에 있는 정도? 근데 탈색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진하게 넣어도 막 엄청 어둡다 이런 느낌은 잘 안 들어요.
음, 어, 이 중에서 이것보다 다 밝을까요?
이거랑 비슷한 계열인데 지금 이거보다 더 진해요.
어, 좋아요. 재밌어야 되는데.
노래 한 곡 할래요? <laughs>
그래서 한번 뛸까? <laughs>
뭘 생각했길래 얼굴이 빨개져? <laughs> 왜 상상한 것만으로 얼굴이 빨개지는 거야? <laughs> 얼굴 빨개졌어.
원래 이렇게 얌전한 애가 아닌데.
왜 얌전해요 오늘?
네. 그러게요. 낯가리나? 나 안 가리는데?
벽이랑 옷 색깔이 똑같아서 거의 공중에 떠있는 느낌인데?
어떤 게요? 아, <laughs> 귀여운데.
제 ASMR 중에 본 거 있어요?
경탁이 오빠.
제일 최근 거.
제일 최근 거 뭐지?
뭐지?
아니, 이안,
아, 이한이라고 부르는 사람
아,
맞아.
처음일걸요?
이안이라고 불러야 된다고 해서.
오빠 좋아하겠다.
진짜 이름 바꾸면 계속 바뀐 이름으로 불러줘야 된대요.
진짜요?
네. 그럼 유경쌤은 진화하시면은 뭐가
네?
뭐라고요?
되는 거지?
어?
<laughs> 진화.
진화가 뭐야?
진화하면 스텝
아, 진짜 진화하면.
포켓몬 진화 <laughs> 몰라?
아, 알죠, 알죠.
유경원 진화.
스텝에서 디자이너 되는 거죠.
아,
기우쌤, 저희 유경쌤 언제 진화해요?
아까 물어보시더라고. 모르겠다 했어.
진화할 수 있나? 디자이너 하기 전에 저랑 5년 연장 계약할 생각이어가지고.
아, 맞아요.
네?
노예 계약 아니에요?
아, 저 몰랐어요. 처음 들어요. 엄마 이거 보고 당장 동해 내려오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 연장 그냥 하실 바에는 포르쉐 한번 받고.
응, 맞아.
차라리 한번 받고 <laughs> 그럼 드러구락이라도 하지.
포르쉐 박으면 5년 연장하기로 했잖아.
맞아. 안 박았잖아요.
그냥 박으시는.
내가 박아야겠다. 유경이 퇴근하고 있는데.
머리를 탈색하니까 에나멜 같지 않나요?
에나벨?
<laughs> 에나벨, 에나벨.
헐!
<laughs> 아까 전에 이렇게 양쪽으로 드셨는데 얘 같은 거야.
무서워.
아니에요.
깜짝이야.
걘 너무 무섭게 생겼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오, 두피, 두피 탄다.
유경이가 아까 두피에 더벅더벅 바르더라고. 듬뿍듬뿍. 아프라고 말한 것 같던데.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머리 딱 기를 때부터 기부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니면은 기르다 보니까 기부할까? 이렇게 된 거예요?
처음부터 기부할 생각으로 머리를 길렀었어요.
막 옛날 전래동화 막 그런 거 보면
엄마가 머리 빨아가지고.
엄마가 갑자기 오늘 두건 쓰고 밥하고 맨날 보리밥만 먹다가 갑자기 쌀밥 나오고 <laughs> 엄마 두건 쓰고 있고 나 그런 거 봤던 기억 나는데.
뭔지 알 것 같아요.
파는 거 아니죠? <laughs> 아, 나 자꾸 화장실이 떠올라. <laughs> 화장실이 떠올라. 아, 내가 좀 이따 머리 컷하면서 머리 길면 뭐가 불편해요? 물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응, 응,
화장실이 나올 줄 몰랐어. 화장실이 나올 줄 몰랐어. 아, 나는 머리가 기니까 앉을 때 이게 이렇게 깔고 앉아서 막 이렇게
응. 아, 찝히기도 해요. 응.
막 그런 거 좀 불편할 것 같다 생각했거든요. 아까 엉덩이까지 오길래 아, 저 정도면 앉으면은 깔고 앉겠는데 싶어가지고 그 의자가 아니고 딴 데 앉는 거였어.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진짜 꼬리뼈 미치면은 그러더라고요. 자꾸 막 간질간질 막 간지럽혀 애가.
엉덩이를.
<laughs> 엉덩이를. 엉덩이면 다행인데 <laughs> 그 아래로 내려가 버리면
그만. <laughs> 그만.
이제 아, 안 되겠다 이러면서 주섬주섬 앞으로 막.
그만 그만. <laughs>
그리고 친구가 그 미용 자격증을 딴다고 샴푸 모델을 해달라고 하는데 거품 잘 날까요?
네. 네. 아이고야. 아, 이 머리?
응.
아, 이 머리 충분하죠. 아, 나 또 아까 전머리. 전머리는 그 물이 안 빠져. 물이 안 빠져서 이거 그 뚜껑 이렇게 들듯이 머리카락 한번 이렇게 들어서 물 빼고 놓고 샴푸하고 물 틀어놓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물이 점점 차. 그러면 머리카락 빼가지고 물 한번 내리고 이렇게 다시. 동생하고 밥 먹으러 가요?
그럴 것 같아요.
뭐 먹기로 했어요?
아직 생각을 안 해봤어요.
이 근처에서?
이 근처는 아마 다 브레이크 타임 걸릴 것 같아서.
이게 어디다 두셨? 이렇게.
그러네. 시계.
해시계.
지금 좀 시간이 애매하네.
음.
이 동네 맛있는 집은 다 브레이크 타임 있어가지고.
음. 아까 유경쌤이 해주셨는데, 추천해주셨는데,
브레이크 타임 있어. 유경이 어디서 추천했어?
그
난 유경이 추천해준 다 이상하던데. 어?
돈가스 집이랑 그 칼국수 집이랑 응.
그 버섯 샤브샤브?
<laughs> 그리고 그 뭐냐 또 뭐 있었는데?
아니, 압구정 올드까지 가서 버섯 샤브샤브 왜 먹냐고. <laughs> 특별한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집 추천했구나. <laughs>
여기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러면서.
맛있긴 한데 압구정까지 와서 먹을 좀.
스타일링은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저는 알아서 이쁘게.
알아서 이쁘게? 이럴 수가?
제일 어려운 거.
아니, 세상에서 제일 쉬워요.
아, 그래요?
대신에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안 되지.
아,
<laughs>
제가 망한 머리 컨텐츠. 기우쌤이 머리를 망쳐놨어요.
어? 나 디스랩 내한다. <laughs>
나가기 전에 한번 울고.
이분 이상해. 오늘 얘기해봤는데.
컨텐츠에 미친 여자.
그 자꾸 컨텐츠 각을 잡고.
요 근래 스타일링 하신 거 다 물결 아니에요?
맞아. 물결이 크냐, 작냐, 자연스럽냐, 강하냐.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원래 좀 불어서 나와요, 카메라에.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근데 지금 2kg 더 빼면 저체중이거든요.
아 진짜?
그렇게 안 보이죠?
그렇게 보여요.
나는 어디까지 빼야지 날씬해 <laughs> 보일까?
근데 연예인들 보면은 와, 화면으로 봤을 때 와 진짜 예쁘다 하는 사람들 실제로 보면은 되게 말랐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저 오늘 샵 와서 선생님들 다 마르신 거예요.
유경이 보고 다 깜짝 놀라더라. 유경이 화면보다 말랐다고. 유경이 최근에 살이 좀 빠졌어.
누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너 때문이야.
저 때문이에요?
그래. 딱 봐도 너 때문이잖아.
어, 그랬구나.
아, 재하쌤이 잘못하셨네.
딱 봐도 너잖아.
속색이긴 했는데.
응. 딱 봐도 너지.
저도 빠졌는데 티가 안 나요, 저는. 저도 7kg 빠졌거든요.
진짜요?
7kg?
근데 티가 안 나요. 근데 유경 선배는 다리부터가 엄청 바지도 헐렁거리는 거예요, 언제부턴가.
그럼 재하쌤은 누구, <laughs> 어느 분 때문에
난 누가 괴롭히지?
넌 유경이지.
<laughs> 아, 서로.
<laughs> 수현이는 살쪘어.
수현 선배는 다 좀 찌신 것 같아요. 처음 들어왔을 때. 원래 말랐었어요, 수현 선배.
수현이?
<laughs> 원래 말랐던 얘.
최근.
수현이 말랐었어. 저 입사하고 좀 쪘어. 유경이 맨 처음 입사했을 때가 거의 지금 정도고, 입사하고 쪘다가 다시 빠졌어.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 유경 선배는. 그냥 빠졌어.
응.
맘고생이 심했나 보다.
응. 너 때문에 그래.
내가 잘해야겠다. 맛있는 거 좀 사드려야겠다.
선생님 이거 뽑아도 돼요?
뽑아버리게요?
흰머리 같아서. 뽑을까요?
잘라줄게.
지금 여기 흰머리 하나 나와.
됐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대박.
만져주는 게 없어.
아니 이렇게 하면 이만큼 내려와야 되는데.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 길이. 그래서 요거 한 40cm 조금 안 되는데 25cm만 넣으면 된다 그랬지.
네.
오늘 케이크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너무 예쁜 케이크. 그리고 저가 선물은 주소 알려주시면 제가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만져봐도
네, 직접 넣어주세요. 진짜 길다, 이렇게 또.
머리가 많이 밝아져 있을 거고 그때 노란기 올라오는 거는 제가 보내드리는 걸로 잡아드리면 되고요.
넉넉히 사용하고 또 개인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아니요, 연락 주세요. 보내드릴게요.
틈만 나면 기우쌤 저 샴푸요. <laughs> 기우쌤 샴푸 보내주세요.
차단, 차단. <laughs> 오케이, 오늘 <laughs> SD 카드 뽑아.
<laughs> 박제.
<laughs> 오케이, 오늘 고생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 여기 해 너무 잘 들어온다 여기.
지금 머리 길이만큼 자르신 것 같은데 거의.
지금 머리 길이 얼마나 할까요?
한번 봐드릴게요. 35. 딱 자른 만큼, 딱 자른 만큼.
반 잘랐네, 반. 반 잘랐네.
뭐야, 너무 너무 낮아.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깜짝이야.
쌤, 저도 갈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